무슬림 국가 여행자라면 꼭 알아야 할 예절이 있습니다. 첫째, 인사는 কেমন আছেন, 안녕하세요 라는 뜻의 인사로, 혹은 আসসালামু আলাইকুম, 평화가 있기를 이라는 뜻의 인사로 현지인들과의 거리를 좁혀줍니다. 둘째, 복장은 단정하게! 여성은 긴 옷, 남성도 무릎 노출을 피하는 게 좋아요. 셋째, 모스크 방문 시 신발 벗기, 사진은 허락 후! 여성은 스카프를 머리에 살짝 두르면 더 좋습니다. 넷째, 라마단 기간에는 공공장소에서 음식 삼가기. 해가 지면 현지인들과 함께 이프타르 음식을 나누는 경험도 해보세요. 다섯째, 모든 행동은 오른손으로, 왼손은 불결하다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공공장소 스킨십은 피해주세요. 연인이라도 손잡는 것도 조심스러운 문화입니다. 일곱째, 무슬림 여성에게 먼저 손 내밀지 않기. 인사는 눈인사나 가슴에 손을 얹는 방식이 무난해요. 코반투어와 함께라면 이 모든 문화를 존중하며 더 따뜻하고 안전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현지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